여기 매너리즘에 빠져 우울감을 호소하는 애처로운 산타클로스가 있습니다. 언제나 술독에 빠져 사는 알스의 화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음주운전은 기본이고 밤하늘을 더럽히는 공중방뇨도 서슴치 않는데요. 그럼에도 본업에 충실하여 집집마다 선물을 전해주지만 요즘 애들이 바라는 건 오로지 현금뿐. 이러니 산타질에 회의를 느끼는 것도 무리는 아니었죠. 하지만 그러던 중 잠시 들르게 된 외딴 대저택에서 한 무리의 무장강도들이 침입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뭔가 조금이라도 지체했다가는 천국으로 가는 택배에 실려 다이렉트로 직배송될 상황. 매너리즘이고 나발이고 목숨 자체가 간당간당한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하지만 우리 산타클로스는 그냥 평범한 노인네가 아니었고 이깟 강도들 따위 솔까 한 주먹거리도 아니었죠. 결국 산타는 뛰어난 맷집과 피지컬을 이용 흉악한 무장 강도들을 신나게 처바르기 시작하는데요. 산타가 되기 전 그의 이름은 피에 니코먼, 스컬크러셔라는 망치를 휘두르며 살인과 약탈을 일삼던 바이킹족의 전사였습니다. 현역 시절 갈고 닦았던 회심의 망치질, 자루 끝에 달린 묵직한 쇳덩이가 적들의 뚝배기를 애처롭게 박살내는데요. 고요한 밤에 거룩하게 울려 퍼지는 시원뽀짝한 분쇄골절 소리, 극악무도한 폭력의 밤이 아름답게 그려집니다. 어느샌가 산타를 믿지 않게 된 세상의 모든 이들에게 강력 추천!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에 등장했던 뮤턴트계의 핵인싸. 정확한 탄생 시기는 알 수 없으나 아주 오래전부터 살아온 불로장수의 아이콘입니다. 본래는 클라우트 슈미트라는 이름의 나치 독일 간부로서 이때부터 숨어있는 뮤턴트 발굴에 힘쓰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던 중 염력으로 철문을 구겨버리는 에릭을 발견.
이후 자신의 사무실에서 그의 능력을 시험하던 중 에릭의 눈앞에서 엄마를 살해하는 충격적인 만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Try.
이후 이 차 대전이 종료되고 미국으로 망명하게 된 쇼, 곧 헬파이어 클럽이라는 뮤턴트 조직을 만들어 비밀 활동을 시작합니다. 정계에 있는 유력 인사들을 협박하여 뒤에서 조종하고 만약 자신의 뜻에 따르지 않는다면 가차없이 끔살. 심지어는 국가 간의 갈등을 유발시켜 전 세계를 전쟁 직전까지 몰아넣기도 했었죠.
Sound general quarters.
General quarters, general quarters. All hands man battle stations.
Aye, sir.
Set condition zebra.
쇼가 가진 뮤턴트 능력은 에너지 흡수 및 방출입니다. 에너지 흡수의 경우 그 어떠한 물리력도 모두 무리 없이 흡수가 가능한데요. 그렇게 흡수한 에너지는 다시 방출시켜 공격에 이용하거나 그대로 자신의 몸에 축적시켜 신체 능력 강화 및 노화 억제에 사용됩니다. 때문에 물리적인 방법으로는 절대로 그를 죽일 수 없으며 노화로 인한 사망은 더더욱 불가능, 흡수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양 또한 정해진 limit가 없습니다. 비록 한참 전이긴 했지만 매그니토마저 단숨에 발라버렸던 최강의 실력자이며 물리 면역의 힐링 팩터, 노화 억제까지 가능한 궁극의 사기캐였죠. 하지만 그런 그에게도 한 가지 치명적인 약점이 존재했으니 그것은 바로 마인드 컨트롤과 텔레파시 등을 이용한 정신 공격이었는데요. 물리적인 공격에는 완벽한 면역이 있음에도 불구 직접적인 정신 공격에는 매우 취약한 편으로서 언제나 정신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특수 헬멧을 착용해야만 했습니다. 룩보다는 기능을 중시하는 실리적 깡깡 패션의 탄생. 이후 이 참담한 룩은 매그니토가 고스란히 이어받아 그의 새로운 아이덴티티로 자리잡게 되었죠. 매그니토의 각성에 숟가락을 쳐얹고 엑스맨 유니버스 전체를 통틀어 가장 매력적인 빌런 중 하나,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의 세바스찬 쇼였습니다.
여기 돈을 벌기 위해 중국 본토에서 홍콩으로 날아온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유정. 한눈에 봐도 세상 물정 모르고 지나치게 착해 빠진 친구였죠. 다만 그에게는 한 가지 엄청난 비밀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오른팔 힘이 무지막지하게 강하다는 것이었는데요. 자판기 정도는 한 손으로도 가뿐하게 들어올릴 수 있으며 거구의 사내들을 짐짝마냥 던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유정 스스로도 자신의 힘을 매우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극중에서도 함부로 힘을 쓰지 않고 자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만약 이런 유정의 주먹을 정통으로 맞게 되면 안면 근육이 자유분방하게 미쳐 날뛰며 때 아닌 표정 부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다만 주먹이 센 것 말고는 기본기가 매우 부족했기 때문에 유정은 곽사부의 도장에 들어가 본격적으로 무술을 배우기 시작하는데요. 그 와중에 곽사부의 딸인 아민과 핑크빛 로맨스까지 찍어 제끼는 이 남자, 알콩과 달콩을 번갈아 싸갈기며 아름다운 한때를 보냅니다. 하지만 행복했던 시간도 잠시, 곧 곽사부의 수제자였던 정유의 질투심으로 인해 유정은 그만 성추행 누명을 쓰고 도장에서 쫓겨나고 마는데요.
我现在放你一马，从今以后，我们断绝师徒关系，不准踏进我霍家，滚！听见没有？
이후 친척 동생의 소개로 정체불명의 노인들을 만나게 된 유정. 얼핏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복덕방 브로 같은 느낌이지만 사실 이분들은 실전 무술에 최적화되어 있는 은둔 고수들이었죠. 이기기 위해서라면 그 어떤 짓이라도 서슴치 않는 스펙타클한 반칙과 깽판이 난무하는 현실 무술의 천재들. 이후 유정은 노인들로부터 가혹한 특훈을 받은 뒤 어마어마한 상금이 걸려있는 자유격투기 대회에 출전, 가열찬 활약을 펼치게 되고 오해가 풀린 곽사부와 정정당당한 명승부를 펼친 뒤 세상 쓰레기였던 정유에게 회심의 일격을 날리며 복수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후 이 편에서는 정각신권의 비기를 전수, 무려 오른팔에 전기에너지를 축적시킬 수 있게 되는데요. 비록 일 분이라는 짧은 제한 시간이 있긴 했지만 그 위력 하나만큼은 오직의 넘사벽. 이후 슈퍼히어로 뺨치는 초인적인 능력으로 세상 짜릿한 액션을 선보이게 됩니다.
雷電新拳。
참고로 주성치의 오른팔 기믹은 타 작품에서도 종종 등장했었던 주성치 유니버스의 주요한 밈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언젠가는 이 멋들어진 펀치를 꼭 스크린을 통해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주성치 주연의 신정무문 원투 펀치였습니다. 뛰어난 과학자이자 실력 있는 수의사였던 세바스찬 케인. 자타가 공인하는 타고난 천재였지만 세상 오만하고 삐뚤어진 성격으로 인해 동료들 사이에서도 밥맛으로 통하는 친구입니다. 미국 국방부가 지원하는 신체 투명화 극비 연구팀의 팀장을 맡고 있으며 오랜 실험 끝에 드디어 안정적인 투명약 개발에 성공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욕심쟁이였던 우리 케인이 급기야 국방부에 대한 보고도 생략한 채 자신이 직접 생체 실험을 감행하는 무모한 짓을 저지르게 됩니다. 다행히 동물 실험 때와 마찬가지로 투명화 자체는 완벽하게 성공하지만 실험약의 부작용으로 인해 감정을 조절하는 뇌신경에 이상이 발생, 도덕성이 상실되면서 동료들을 추행하고 설상가상 복원 실험에 실패하게 되면서 투명화가 유지, 세바스찬의 성격은 날이 갈수록 포악해지게 됩니다. 일평생을 투명하게 살아야 한다는 극도의 불안감, 예상보다 훨씬 더 길어져 버린 끝없는 감금 생활이 그의 광기를 더욱더 부추기게 되는데요. 결국 세바스찬은 마지막 남은 이성의 끈마저 완전히 붕괴, 단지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로 실험 중이던 강아지를 무참히 살해하고
Don't worry, nobody's gonna hurt you.
급기야 자신을 제지하려는 동료들을 상대로 살인까지 저지르게 되는데요.
Hi, boss.
영화 역사상 최악의 투명인간이 선사하는 모험과 신비의 갑툭튀 대잔치. 지금까지 투명한 피부를 꿈꾸며 natural moisturizing으로 세포까지 케어했던 세바스찬 케인이었습니다.
No, please don't. Please, please.
Sweet dreams. 사토는 아인이라고 불리우는 신인류 중 한 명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보통의 인간과 전혀 다를 바가 없지만 절대로 죽지 않는다는 역대급 개인기를 장착, 아니 정확하게는 죽은 뒤에 그 자리에서 곧바로 되살아나는 신속한 부활 능력을 가지고 있었죠. 천구백구십 년대 아프리카에서 최초로 발견된 뒤 전 세계를 통틀어 총 마흔여섯 명의 존재만이 확인되었으며 목숨이 무한 리필된다는 신박한 특징 때문에 여기저기서 온갖 생체 실험을 당하는 인간 모르모트로 사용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사토 역시 이러한 피해자 중 한 명이었으며 무려 이십 년이 넘도록 정부의 실험체가 되어 끔찍한 실험을 당해왔는데요. 이후 가까스로 탈출에 성공한 사토는 반정부 성향을 가진 테러리스트가 되어 복수를 자행하기 시작합니다. 원작에서는 미 해병대 출신의 영국계 미국인이라는 설정으로 뛰어난 사격술과 백병전을 이용, 적들을 순식간에 압살하는 놀라운 카리스마를 보여줍니다. 또한 Invisible Black Matter라는 체내 물질을 이용, 일명 검은 유령이라는 미지의 존재를 생성해낼 수도 있는데요. 압도적인 힘과 스피드로 본체를 대신해 전투를 벌일 수 있으며 체력만 받쳐준다면 얼마든지 재소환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유령은 오직 아인들만 볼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스마트하면서도 전략적인 활용이 가능했었죠.
幽霊は亜人にしか見えない。
한편 사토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는 종특을 이용 매우 기상천외한 전략을 쓰기도 했는데요. 비행기에 몸을 실은 채 그대로 건물을 들이받거나 치명상을 입게 되면 스스로 목숨을 리셋하는 등 일명 목숨 담보 액션이라는 액션계의 혁신을 보여주게 됩니다. 특히 아이는 부활 시 가장 큰 살점부터 재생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사토는 이를 이용해 스스로 손목을 잘라 목적지에 미리 가져다 놓은 뒤 이후 자신의 몸을 분쇄기로 갈아 손목부터 재생, 순식간에 자신의 몸을 텔레포트 시켜버리는 매우 충격적인 전략을 구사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사토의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이 영화 최고의 명장면 중 하나였었죠. 절대로 죽지 않는 심각한 반사회적 인격장애를 가진 뛰어난 군인이자 연쇄살인마. 사실 따지고 보면 이보다 더 위험한 친구도 없을 것 같네요. 대테러 특수부대 소속의 뛰어난 군인이었던 레이 개리슨. 어느 날 눈앞에서 아내가 살해당하는 끔찍한 일을 겪게 되고 곧 자기 자신도 머리에 총을 맞고 쓰러지게 되는데요. 이후 라이징 스피릿 테크놀로지, 일명 알에스티라는 시설에서 눈을 뜨게 된 그는 자신이 이미 한번 죽음을 맞이했으며 본인의 시신이 이곳에 기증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레이는 과연 어떻게 되살아날 수 있었던 걸까요? 레이의 몸 안에는 내나이트라고 불리우는 나노 로봇들이 주입되어 있습니다. 만약 레이가 상처를 입게 되면 이 로봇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손상된 조직을 재구성해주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레이의 몸은 뛰어난 자가재생 능력을 갖추게 되었고 거기다 근력 또한 비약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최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인공 힐링 팩터, 그리고 근력 강화제였달까요? 한편 이곳에는 레이 외에도 다양한 개조 군인들이 존재했는데요. 잃어버린 눈을 카메라로 대체한 뒤 최첨단 시력을 장착하게 된 팁스, 하반신에 로봇 다리를 장착한 전 네이비실 소속 지미 달튼, 화학 공격으로 인해 폐기능을 잃었지만 그냥 존재만으로도 이 영화의 빛이 되어주었던 케이티까지 뭔가 손발이 오그라드는 적나라한 자기소개 시간이 이어지게 되죠. 한편 그러던 와중에 갑자기 기억이 되살아난 레이, 곧바로 시설을 빠져나와 인공위성에 접속한 뒤 아내의 복수를 위해 적을 뒤쫓기 시작합니다. 이후에는 그동안의 기다림을 보상받기라도 하듯 말 그대로 신박하기 짝이 없는 화끈한 액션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간단히 복수에 성공한 뒤 본부로 복귀하는 레이. 하지만 그를 맞이하는 동료들의 반응이 어딘가 상당히 수상한데요. 사실 레이의 복수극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레이의 기억은 복수가 끝날 때마다 완전히 삭제된 뒤 새로 재설정되었고 그때마다 타겟의 얼굴이 새로운 인물로 바뀌어왔던 것인데요. 이는 사실 알에스티가 꾸민 철저한 계략으로서 그동안 레이의 복수심을 이용해 자신들이 지정한 목표물을 제거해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개수작이 언제까지나 통할 리는 만무했겠죠. 결국 저쪽에서 천재 해커를 고용, 레이의 몸 안에 있는 내나이트를 이엠피로 무력화시킨 뒤 그로 하여금 지금까지 일어났던 모든 사건들의 진실을 깨닫게 만들어줍니다. 이후에는 좀 뻔한 전개이긴 하지만 자신을 둘러싼 알에스티의 음모를 알게 된 레이가 이번에야말로 진짜 복수를 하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 영화 후반부는 앞서 소개한 알에스티 멤버들과의 피 터지는 전투가 주를 이루게 됩니다. 아무래도 슈퍼솔저끼리의 전투이다 보니 역대급 눈뽕이 장렬, 내용은 둘째치고 볼거리 하나만큼은 정말 기가 막히는 수준입니다. 화끈한 영화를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
Okay, fine.
복용 즉시 오 분 동안 슈퍼파워가 생기는 신종 마약이 등장합니다. 일명 파워라고 불리우는 캡슐 형태의 알약으로서 먹는 사람에 따라 효과가 천차만별인데요. 예를 들면 체온을 마음대로 조절하여 몸 전체를 불로 휩싸이게 만든다던가, 보호색을 이용해 몸의 색깔을 주변과 동일하게 만들고 마치 연체동물처럼 유연성이 증가하는 등 몸 안에 있는 디엔에이의 잠재력을 깨워주는, 쉽게 말해 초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었죠. 곧 이를 이용한 강력 범죄가 증가, 통제불능 상태에 놓이게 되자 뉴올리언스 경찰이었던 프랭크 역시 이 약의 힘을 빌어 범죄자들을 소탕하게 되는데요. 그런 프랭크의 능력은 다름 아닌 방탄 피부. 자신의 피부를 완전 단단하게 만들어 근접거리에서 쏜 총알도 가뿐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또한 프랭크와 함께 주연을 맡은 아트 소령은 조직에 의해 실험체로 쓰였던 전직 군인인데요. 납치된 딸을 되찾기 위해 텔레이오스와 사투를 벌이던 중 일행에 합류, 프랭크 못지않은 슈퍼한 액션을 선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아트 소령 역시 자신만의 약발 돋는 필살기가 존재했으니 주변의 수분을 증발시켜 사방천지를 불사지르는 이른바 딱총새우 능력. 그야말로 작중 최강의 능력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사실 좀 뻔한 내용이긴 하지만 파워는 텔레이오스라는 조직에서 개발한 비밀 무기였고 불특정 다수의 일반인들을 상대로 임상시험을 일삼았던 것인데요. 어쨌든 영화 후반부에는 이런저런 종류의 다양한 약쟁이들이 등장, 각자의 슈퍼파워를 발휘해 신나는 초능력 맞짱을 뜨게 됩니다. 확실히 볼거리 하나만 놓고 본다면 꽤 볼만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래퍼가 되고 싶은 로빈의 쇼미더 성장기라던가 아트의 딸찾기 신파 같은 곁다리들이 지나치게 과용되면서 전체적으로는 영화가 다소 산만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추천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고 그냥 궁금하신 분들만 살짝 감상해보시면 좋을 듯 싶네요. 소심하고 무기력한 회사원이었던 주인공 웨슬리. 함께 사는 여친은 자신의 회사 동료와 바람을 피우고 지랄 같은 직장 상사의 엿 같은 꼰대질, 말 그대로 모든 게 최악 그 자체였죠. 하지만 그러던 어느 날 마트에서 폭스라는 이름의 한 여인을 만난 뒤 그의 인생에 매우 커다란 변화가 찾아오게 되는데요. 웨슬리를 놓고 벌어지는 저세상 텐션의 화끈한 총격전, 마트 안은 순식간에 쑥대밭이 되고 폭스는 영화 역사상 가장 화끈한 강제 카풀 액션을 선사합니다. 어쨌든 그렇게 간신히 목숨을 건지게 된 웨슬리는 폭스로부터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되는데요. 사실 웨슬리의 아버지는 뛰어난 암살 요원이었고 바로 얼마 전 같은 조직의 배신자로부터 죽임을 당했다는 것, 그리고 자신 또한 아버지의 피를 물려받아 킬러로서 탁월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재능이란 분당 심박수가 사백 회까지 증가하여 아드레날린이 과다 공급되면서 보다 빠르고 예민한 초감각을 발휘하는 능력이었죠.
곧 암살 조직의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아버지의 막대한 유산을 상속받게 된 웨슬리는 짜증나는 상사에게 시원한 욕지거리를 한 사발 털어주고 애인과 놀아난 스타로드의 강냉이를 박터지게 털어버린 뒤 본격적인 킬러 훈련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훌륭한 암살자가 되는 첫 번째 방법, 의자에 묶어놓고 미친듯이 쥐어 팹니다. 두 번째는 나이프 파이팅, 그냥 칼 들고 조지는 거죠. 셋째는 작동 중인 방직기에 손을 집어넣어 잽싸게 부품 빼내.
이 뭔 개소리야!
당연히 이런 무식한 훈련을 계속하다 보면 매일같이 저승의 문턱에서 깔짝대겠지만 놀랍게도 이곳에는 회복실이라는 곳이 존재. 몸을 담그면 백혈구가 늘어나서 회복 속도가 증가하는 마치 드래곤볼 제트의 메디컬 머신 같았던 그야말로 혁신적인 의료기기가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었죠. 웨슬리의 마지막 관문은 사격훈련. 중간에 있는 방해물을 피해 반대편에 있는 과녁을 맞춰야 합니다. 아예 총을 쏠 때부터 총알이 날아가는 궤도를 휘어지게 쏴야 하는, 마치 당구 칠 때 시내로 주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랄까요? 어쨌든 과학적인 고증 따윈 진작에 쌈 싸먹은 스킬이지만 그 어려운 걸 웨슬리가 해냅니다. 그렇게 고된 훈련을 마치고 드디어 정식 킬러가 된 웨슬리. 말 그대로 만화 같은 액션을 펼치며 자신의 임무를 착실히 수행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총알을 휘어서 쏜다는 황당한 설정. 하지만 덕분에 보는 맛은 꽤 쏠쏠했으며 액션 연출이 화려함을 넘어서 케찹으로 하트를 그려놓은 계란 후라이 같은 느낌이었달까요? 그래픽 노블 원작 영화답게 오만 스타일리시한 비주얼이 당신의 아드레날린을 백이십팔 비피엠으로 조져주십니다. 화끈한 눈뽕을 원하신다면 오늘은 웨슬리의 총질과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꿈속에 보았던 신비한 세계, 모두가 오고 싶던 곳, 모험가.